안녕, 테레사. 환했던 얼굴, 보이지 않는 새겨진 기억들. 그 기억들은 어떤 형식이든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추상적인 상태에서 구체적인 상태로, 그리고 보이지 않는 물질에서 만질 수 있는 물질에 변화된 현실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 이 두 가지를 남김없이 드러낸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물질이 맞을까? 네가 죽었다는 소식은 소리로 들려왔다. 네 남편 리처드의 목소리로 머나먼 맨해튼에서 오렌지 카운티로 삼천 마일이나 되는 전화선을 통해서. 그날 새벽 아래층 어둠 속에서 나는 전화를 받았다. 왜 리처드가 전화하지? 테레사가 직접 전화하지 않고 리처드가 나한테 전화할 일이 뭐지? 하는 생각을 하면서 나는 어둠 속에 있었다. 전화기에서 나는 잡음. 그 다음 리처드의 목소리. 테레사가 죽었어요. 나는 그 말을 들었다. 테레사 바꿔줘라고 하려다가 나는 뭐, 뭐라고 라는 말만 했다. 리처드는 다시 테레사가 죽었어요 라고 말했다. 나는 더 묻지 않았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침묵뿐. 누군가가 아니면 무엇인가가 소리를 끊어버렸다. 소리가 사라지고 그 다음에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다. 갑자기 희미한 새벽 어둠이 밝은 회색으로 바뀌었다. 그 빛이 공중에 잠깐 멈추었다가 곧 사라졌다. 동이 트는 것 같다고 느꼈는데 그게 아니었다. 다시 주변이 어두워졌다. 나는 어둠 속에 서 있었고 전화기 속에서는 잡음이 새어나왔다. 나는 리처드에게 물었다. 거긴 몇 시지? 내가 왜 그런 질문을 했는지 알 수 없었다. 아마도 주위가 갑자기 밝아졌다가 다시 어두워져서 그랬을까? 그가 대답했다. 여긴 아침 아홉 시예요. 그렇지. 맨해튼의 리틀 이탈리아 거리는 이미 동이 텄으니까 어둠 속의 빛은 있을 수 없지. 나는 여긴 새벽 여섯 시라고 말한다. 리처드는 아무 대답이 없다. 그는 캘리포니아에서 잠깐 비친 빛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모양이다.
세상이 무너지는 소식을 알려주려고 전화한 리처드에게 미국 동부와 서부 간 세 시간의 차이를 따질 때가 아니다. 그리고 우리 대화는 침묵으로 흘렀다. 나는 침묵을 깨고 물었다. 어떻게 된 거지? 바로 그때 나는 모든 사태를 알아야 했다. 모든 것을. 그러나 그에겐 황당한 질문이었다. 그가 테레사의 죽음에 대해 모든 것을 알지 못하고 알 수도 없는 일이었다. 그렇지만 나는 내가 모든 것을 당장 알아야 된다는 생각밖에 못했다. 어리석게도 삼십여 년이 지난 후 지금에서야 나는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육일 새벽의 순간이 어떤 순간이었는지 비로소 알 수 있었다. 그 뒤에 따르는 순간들도. 리처드는 경찰서와 주차장에 대해서 더듬거리며 뭔가 이야기했다. 갑자기 내가 서 있는 방 안에서 플래시가 터진다. 낮은 스타카토 리듬으로 너의 웃는 얼굴 모습이 환하게 드러났다가 사라진다. 일본에 갔다가 돌아왔을 때 공항에서 본 피곤한 얼굴과 복스웨건 운전대를 잡은 밝은 얼굴, 틸던 공원에서 야구공을 처음으로 때리고 깜짝 놀라는 얼굴, 버클리에 살았던 그때 너는 머리가 길었다. 공항에서는 짧은 머리였지. 네 이미지들이 눈앞에 아무 소리 없이 지나갔다. 네가 알루미늄 야구 방망이로 공을 때렸을 때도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싸하고 새어나오는 장거리 전화의 잡음소리 속에서 리처드의 숨소리가 들렸다. 나는 리처드의 얼굴을 떠올리려 했지만 전혀 생각이 나지 않았다. 나는 어디서? 라고 물었다. 그리고 리처드의 대답에 귀를 기울였다. 리처드는 엘리자베스가 주차장에서 라고 힘없이 말했다. 테레사, 너의 이미지들이 또 한 장씩 떠오른다. 뉴욕의 스프링가와 엘리자베스가에서 너는 바이바이 하면서 손을 흔든다. 오렌지 색깔 가로등 아래서 나는 택시 창문 너머로 멀어지는 너의 모습을 쳐다본다. 내가 기억하기로 너와 리처드는 내가 묵고 있는 렉싱턴 호텔로 찾아왔고 리처드와 나는 맥주를 마셨다. 너는 입에도 대지 않았지. 그날 저녁 빌리지에서 저녁을 먹고 커피를 마신 뒤 돌아오는 길에 너희 둘을 엘리자베스가에 내려준 뒤 나는 호텔로 돌아왔다. 경찰이 뭐랬지? 강도가 강간하고 목을 졸라 죽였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갖 이미지와 모든 소리가 사라졌다.
빨간 외투, 갈색 베레모. 발레리 스미스. 그녀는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그 사건이 일어나던 날 네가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이었다. 젊고 우아한 그녀는 허드슨가에 있는 아티스트 스페이스의 큐레이터였다. 나는 그녀를 천구백팔십사 년 센터가와 레너드가 코너에 있는 형사 법정 건물에서 처음 보았다. 리처드와 통화한 후 이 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다. 그러나 나는 그날의 사건에 집중하고 싶다. 너의 시각에서, 그리고 나의 시각에서, 무엇보다 그날 매 순간 순간을 재구성하고 정리해서 그날 생긴 일들이 이해가 되는지 나는 알고 싶었다. 그러려면 발레리 씨와 너의 만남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녀는 예술가였고 너와 비슷한 감각과 관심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나는 예술을 한다. 그것이 진실이기 때문에. 형사재판 법정은 또 다른 종류의 진실을 다루는 곳이다. 이곳은 정상적인 사람에게는 그리 좋은 곳이 아니다. 법정 건물은 발레리가 일하는 갤러리처럼 인간의 영혼을 위해 지어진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위협을 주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아침 아홉 시 거대한 법정 로비에 들어서면 최소한 이백 데시벨 이상의 쿵쾅거리는 소음에 귀가 먹먹해진다. 출퇴근 시간에 나오는 맨해튼 거리의 소음은 법정의 소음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다. 붉은 섬광이 비치는 희뿌연 법정 건물의 천장은 단테의 신곡에 나오는 지옥과 같은 장면이다. 분노와 증오에 가득 찬 사람들이 비명 속에서 정신을 잃고 만다. 거기는 아침 아홉 시에 들어갈 장소가 아니다. 거기는 모두가 범죄와 연관되어 있다. 그들은 범죄자 또는 공모자이거나 아니면 그들의 친구와 친척, 목격자, 희생자, 그리고 변호인들 뿐이다. 만약 범죄가 없다면 이 홀은 텅 비어 있겠지. 아름다운 그곳의 흰 대리석 바닥은 높은 아치형 창문을 통해 비치는 아침 햇살에 반짝반짝 빛나겠지. 단지 수십 년 동안 마모된 바닥을 씻어내기 위해 스쳐가는 햇살의 속삭임만이 있겠지.
발레리는 이 지옥의 장면을 무릅쓰고 뉴욕주 대법원 육십칠 부 형사법정에 나왔다. 거기서 그녀는 너와의 마지막 만남에 관한 기억을 떠올리고 있었다. 나는 그녀가 증인석에 천천히 올라서는 모습을 보면서 그녀가 겁에 질려 있는 걸 알 수 있었다. 그녀는 진이 빠진 듯 보였고 어깨 너머 흘러내리는 까만 머리는 야윈 얼굴을 한층 더 창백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증인석 앞에 멈춰서서는 젠걸음으로 마주보이는 방청석 쪽으로 돌아섰다. 그녀는 그녀 앞에 성경을 들고 있는 법정 서기를 보고 흠칫 놀랐다. 오른손을 들고 왼손을 성경에 올려놓으십시오. 그녀는 오른손을 들고 서기가 들고 있는 성경 위에 왼손을 올렸다. 서기는 발레리 스미스 씨는 오직 진실 외에는 다른 어떤 말도 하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녀는 네 하고 간신히 들릴 듯한 음성으로 대답했다. 판사가 크게 말하라고 했다. 그녀는 멋쩍게 웃으며 다시 네 라고 소리냈지만 처음보다 그리 큰 목소리는 아니었다. 판사가 말했다. 자리에 앉으세요. 그녀는 조심스레 증언석 자리에 앉아 두 손을 포개어 무릎에 얹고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에 있었던 너와의 마지막 만남을 떠올렸다. 테레사 찬은 그날 금요일 오후 네 시쯤 갤러리에 왔었어요. 그날은 매우 추웠고 그녀는 빨간 가죽 코트와 갈색 베레모와 스카프를 둘렀어요. 그녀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안녕 하고 인사했고 나 역시 안녕 하고 인사했어요. 바깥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이야기할 필요는 없었어요. 그녀가 꽁꽁 얼어있는 얼굴로 웃었기 때문에 바깥 추위를 짐작할 수 있었거든요. 그녀는 빨간색 가방과 지갑을 의자에 내려놓고 한동안 장갑을 낀 채 두 손을 비볐어요. 그리고는 장갑을 벗고 벨트를 풀어 코트를 벗고 스카프를 풀었어요. 확실치는 않지만 그러는 동안 나는 그녀에게 차 한 잔을 따라 주었던 것 같아요. 나는 테레사가 세 명의 다른 아티스트인 빅토르 알자모라, 제니퍼 볼란데, 그리고 스티브 폴락과 함께하는 전시회의 홍보물 때문에 테레사의 서명이 필요하다고 얘기했어요.
테레사는 그러겠다고 말하고는 지갑에서 펜을 꺼내 테레사 학경 차라는 서명을 세 번 했어요. 서명을 하면서 그녀는 웃으며 길게 숨을 내쉬었고 나도 따라 웃었지요. 나는 그중 하나를 골라 십이월 십일일에 있을 전시회 안내장에 쓰겠다고 그녀에게 말했어요. 그녀는 여러 가지 모양의 손이 찍힌 사진이 들어있는 파일을 내게 주었어요. 그녀는 고대 중국에서부터 근대 프랑스 회화까지 손에 관한 다양한 이미지를 사진으로 찍어왔어요. 나는 그 사진들을 훑어보았어요. 기도하는 손, 필사하는 손, 평화를 갈구하는 손. 나는 사진들이 매우 좋다고 말했고 그녀는 고맙다고 대답했어요. 나는 그녀의 예술에 대해 자세히 알지는 못해요. 내가 아는 것이라고는 그녀가 샌프란시스코에서 뉴욕에 갓 왔다는 것과 버클리에서 공부했다는 것 정도였지요. 누군가가 그녀를 재능 있는 멀티미디어 예술가, 행위예술가이자 작가이며 필름메이커라고 추천해 주었어요. 그녀는 손사진에 대한 글을 쓰고 있다고 말했어요. 그녀는 피곤해 보였고 새 책이 곧 나온다고 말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녀는 다른 약속이 있어 곧 자리를 떠야 하는 사람처럼 다소 바쁜 듯 보였고 대략 십오 분가량 머물다 자리를 떠났어요. 그녀가 법정에서 한 증언이 위의 문장과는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는다. 법정에서의 신문은 너와 함께 있던 십오 분 동안 그녀가 보고 듣고 말했던 것들만 다루고 있으니까. 나는 법적인 차원의 신문과 진술은 전체의 의미를 파악할 수 없다고 느꼈다. 그래서 나는 임의적인 판단으로 네가 그녀와 함께 마주했던 모든 것을 구성해서 비어있는 부분을 채워보기로 했던 것이다. 발레리는 진술이 끝나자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가 증인의 자리에서 이야기했던 다른 어떤 것들보다도 긴 한숨이 그녀가 겪었던 시련을 말해주었다. 나는 그녀가 가벼워졌다. 그녀는 젠걸음으로 아무 말 없이 땅바닥만 응시하며 법정 밖으로 걸어나갔다. 나는 그녀의 손을 잡아보고 싶었다. 하지만 법정에서는 그런 행동이 적절하지 않다. 나는 그로부터 이 년쯤 지나서 그녀의 손을 잡아볼 수 있었다. 나는 그녀의 손을 잡고 그녀와 눈을 마주쳤다. 내 이름을 대지 않았지만 발레리는 내가 너의 오빠라는 걸 알았다.
그제야 나는 그녀의 손을 놓고 소리 없이 thank you라고 입술만을 움직이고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살짝 끄덕였다. 사건이 일어났던 그날 일을 구성해본다. 아티스트 스페이스에서 발레리와 미팅하고 난 뒤 너는 갈색 베레모를 쓰고 빨간색 가방과 지갑을 들고 나무 계단을 걸어 내려갔다. 계단을 내려와서 너는 문을 밀고 밖으로 나왔다. 찬바람이 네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다. 너는 하우스턴과 라파예트가의 모퉁이에 있는 퍽 빌딩에서 남편 리처드와 만나기로 한 약속을 떠올렸다. 너는 예전에 그곳에 가본 적이 있다. 멀베리가 쪽으로 후문이 있고 라파예트가 방향으로는 정문이 있는 한 블록을 통째로 차지하는 낡은 구층 건물이다. 십구 세기 후반 풍자극의 최고 잡지 퍽 매거진 출판으로 유명한 퍽 빌딩은 전체적으로 리노베이션 중이었다. 건물 투자자들이 오래된 건물을 세련된 디자인 센터로 바꾸고 있었다. 그 프로젝트와 관련하여 배우 우디 앨런의 이름이 두어 차례 언급되었던 것 같다. 그렇지만 나는 우디 앨런이 실제 투자했는지 안 했는지에는 관심 없다. 하지만 그 사람이 왜 퍽 프로젝트에 관심을 가졌는지 알 수 있었다. 풍자 잡지인 퍽은 한창 시기에 아웃사이더의 위치에 있었고 우디 앨런도 그랬으니까.